백성일이
예.
잘 좀 하자. 응?
예.
사실관계 철저히 확인해서 징계위 넘기세요.
퇴근 안 했어?
네, 아직. 뭐래요, 위에서?
뻔하지 뭐.
징계위? 그러니까요, 과장님, 욱하는 성격 좀 죽이세요. 평소에는 안 그러시잖아요. 근데 왜 가끔씩 그렇게.
그게 고치고 싶어도 그게 잘 안 돼. 나 딸내미 데리러 가야 돼서 들어갈게. 너도 빨리 퇴근해.
저희가 좀 나눠질게요. 그럼 정직까지는 안 가실 거예요. 그러니까.
글쎄 내 말 좀 들어봐. 아, 가기를 어딜 간다 그래. 천시장 네가 왜 만나? 네가 가도 해결이 안 돼.
아니, 앞으로는 이런 일 없을 거라고 얘기해야지. 아니, 그러니까 왜 나한테 얘기도 없이 방필규를 건드려요, 왜?
야, 다 이유가 있었다니까?
아니, 무슨 이유가 있어, 무슨 이유가?
백성일 과장 징계 때문에 그런 건가?
야, 그럼 성희가 하겠다는데 그럼 내버려 두냐? 그냥?
뭘 성희가 하겠다 그래? 내가 형을 몰라?
아니요. 처음부터 제가 하자고 했습니다. 강 과장님은 아무 잘못 없습니다.
깡패가 힘을 쓰면 폭력이지. 우리 같은 사람들이 힘을 쓰면 권력이 돼. 공권력. 공권력 잘못 사용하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.
형 알잖아. 민식이 형 때 봤잖아. 방필규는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, 형. 아니, 왜 애들 데리고 쓸데없이 그런 짓을 해요? 아, 형 도대체 생각이 있는 거야, 없는 거야?
네가 민식이처럼 될까 봐 그래서 그랬다 이 새끼야. 민식이 그렇게 될 때 우리 다 쌩깠잖아. 누구 하나 민식이 편 들어준 사람 없었잖아. 그러니까 갔잖아. 죽었잖아.
형, 내 걱정 너무 하지 마요. 그러다 형도 다쳐. 연금 타셔야지, 형님은. 어때요? 세상 무서운 일 모르고 살다가 거기 들어가 있으니까.
모시던 회장님한테 팽당했다고 동정하러 온 거예요. 누굴 동정할 처지가 아니려고 하는데 당하셨잖아. 나랑 똑같이.
당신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다쳤어.
민식이 형, 창호, 노승희 형, 박상호 씨. 거기다 없는 돈 모아서 당신 회사에 투자한 사람들, 다단계 회사인 줄 모르고 속아서 당신한테 충성한 사람들, 그 사람들 다 당신 때문에 다치고 죽었어. 당신이 사람이면 그 사람들한테 무릎 꿇고 사죄해야 돼. 양심이란 게 있으면 그 사람들한테 사과해야 된다고.
어이, 백성일이, 너 지금 생각 많지? 믿었던 놈한테 배신당하고 6년간 괴롭던 놈 집어넣어놨는데 뭔가 기분이 찜찜하고, 그죠? 그게 우리를 못 이기는 이유야. 정의? 그게 어디 있는데? 눈에 보이나? 눈에 보이지 않는 걸 잡으려고 하니까 머리에 생각만 많아지지. 우리는 돈만 봐. 500억 날리고 몇 년간 방에서 푹 요양하고는 나와서 1,000억 벌고 몇십 년간 호사 누리고. 백성일이, 너 지금 네 뒤통수 친 양정도 그놈 때려죽이고 싶겠지만 나는 회장이 원망 안 해. 알거든, 둘 다. 더 큰 돈 만지려면 요 정도 액션 취해줘야 돼. 그래야 없이 사는 것들이 아직도 세상에 정의가 있구나, 그렇게 생각하면서 버티지. 그놈들이 버텨야 우리가 나중에 그 돈을 싹 빼먹을 수도 있고. <laughs>
하, 진짜 쓰레기구만. 당신 지금 쫄았지? 쫄아가지고 말이 좀 많아지는 것 같은데. 적어도 6년은 받겠죠? 지은 죄가 있으니까. 잘 한번 생각해봐. 6년 전에 어땠는지. 우리가 당신의 발톱에 때도 못 건드렸어. 근데 지금은 어때? 지금 당신은 어딨냐고 지금. 6년 동안 이렇게 많이 바뀌는 거야. 다음 6년에 또 어떻게 될지 몰라요. 방에서 신문 많이 읽으세요. 그 세상 물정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아야, 그래야 나와서 적응을 하지. 언제 나올지 모르겠지만. 아, 그리고 거기 교도관들한테 이름 물어보고 기억할게요 그 이름 그거 하지 마세요. 그러다 쳐맞아.
기억할게요, 그 말.
어쩐 일이냐? 연락도 없이.
덕배야, 네가 예전에 나한테 보여준 파일 있잖아.
이거? 쌍문동 노중식이라는 흥신소 사장 털 때 이상한 파일을 하나 봤다는데.
이 사람이 왜 여기 있어?
네 광수대에 있는 동생 두길이란 사람이 수사하다 찾아냈다는 거. 그 시청 사람들하고 마진석 이름 적혀있던 그 파일 있잖아. 정도 그놈이 깜빵에서 만들어달라 그랬다는 거.
그게 뭐?
내가 궁금해서 광수대에 전화를 해봤는데 그 두길이라는 사람은 없는 사람이라 그러더라. 야, 너 양정도 그 새끼랑 너랑 뭐냐?
성일아.
아, 대답을 해봐. 너랑 그 새끼랑 뭐냐고. 야, 덕배야. 너 내 친구잖아. 너 양정도 친구가 아니라 내 친구잖아, 이 새끼야.
일단 내 말 좀 들어봐.
대답을 하라고, 이 새끼야!
신경 쓰지 마. 일 봐. 일단 나가서 얘기하자.
이거 놔. 여기서 얘기해.
일단 나가서 얘기해. 여기 경찰서잖아.
지금 얘기하라고!
야, 백성일!
덕배야, 너 한 대만 맞자.
왜 말을 안 해? 왜 말을 안 하냐고, 이 새끼야! 아, 뭐 하시는 거야? 왜 말을 못해? 야, 이 새끼야, 내가 너 평생 친구잖아, 이 새끼야! 너 어떻게 해야 돼, 임마! 그만하시라고요. 야, 임마!
무비 무비 뭅뭅.